4월 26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의 장이 다 끝나고 제가 점심을 MSG 듬뿍 있는 밥을 먹고 났더니 정말 잠을 쿨쿨 잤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지금 갈라지고 좀 편치 않더라도 일주일에 아니 하루에 한 편씩 꼭 올리겠다는 약속으로 제가 진짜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뉴스를 녹음하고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리플의 데일리봉 차트거든요. 자, 오늘은 비트코인, 시바코인, 리플까지 제가 차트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플 관련 뉴스 전해드립니다. 자, 리플의 가격이 주요 저항선을 뚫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죠. 리플 투자자들의 마음이 좀 무거울 텐데요. 자, 회복세가 보이지 않자 투자자들이 매도에 나서고 있으며 이는 더욱더 하락세를 부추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 가격이 0.42달러까지 하락하자 많은 토큰 보유자들이 더욱더 비관적인 태도를 보였고 이는 그들의 행동에서 분명하게 드러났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밑에 파란 요 라인 있죠? 여기가 바로 일종의 패닉 셀이 나오면서 0.42달러까지 밀렸지만 바로 자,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계단식 상승으로 힘겹게 올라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같은 지표는 시장에서 팽팽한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 대표적인 모습인데요. 일단은 0.42달러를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자, 이 피보나치 이 이론에 의하면 딱 보시다시피 지금 저항선이 0.73달러까지 나오거든요. 자, 이 가격대를 뚫어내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매도의 물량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리플만의 문제로 보여지진 않고요. 자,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비트코인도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조금은 우리가 긴장을 해야 되는데, 이런 가운데 코인 관련 또 반가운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 매집에 열을 올리는 가운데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의 희소성을 넘어섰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중앙은행 자산의 포트폴리오에 편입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건데요. 자, 암호화폐 on-chain 분석 플랫폼인 글래스노드는 비트코인이 네 번째 반감기를 지나면서 발행 희소성 측면에서 금을 넘어서게 됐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발행 희소성이란 자산이 신규 발행되는 빈도를 의미하죠. 비트코인은 지난 20일 반감기 이후 채굴 보상이 6.25개에서 3125개로 그러니까 6250개에서 3125개로 조정이 됐는데요. 네트워크 문제없이 1분에 1개의 블록이 채굴되는 것으로 가정할 경우에는 하루에 전 세계에서 약 450개의 비트코인이 새로 생성되는 셈입니다. 발행 희소성으로 치면 0.83%로 매우 낮은 수준이죠. 자, 이토록 연일 비트코인에 관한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좀 내려앉으면서 코인 시장도 영향을 좀 받고 있는데요. 자, 오늘 주식시장 어떻게 끝났는지 한번 볼까요? 뉴욕 증시가 지금 일단 핀비즈에서 좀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우는 플러스 0.40, 나스닥은 플러스 2.03, S&P 500은 플러스 1.02, 러셀 2000은 플러스 0.96으로 끝났는데요. 어저께 구글과 마소의 실적이 좀 그 전날 메타로 인해서 망친 시장의 분위기를 쫙 끌어올렸습니다. 자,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플러스인 모습을 보였고요. 여기 보시면 S&P 500의 직관적인 모습을 보면, 자, 오늘은 엔비디아가 6% 급등하면서 구글 9.96, 아마존 3.43, 마소 1.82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했지만, 그러나 어저께 실적 발표 이후에 굉장히 높게 상승한 것 기준으로 따지면 구글과 마소는 약 하락세나 또 보합세에 머물렀다고 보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제가 시장을 계속 지켜보면서 느낀 거는 정말 틱이 작다. 그러니까는 뭐 주말 선물 옵션 만기인 거를 감안하더라도 오늘 시장의 움직임이 굉장히 얼어붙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FOMC 발표를 앞두고 시장에 다시금 또 금요일이고 여전히 중동 전쟁의 리스크가 살아있고 하니까는 굉장히 눈치 보는 싸움을 치열하게 이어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지어 미국 주식시장에서의 페니주의 움직임 또한 자, 결과론적으로는 43%, 40% 이렇게 못 가는 모습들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ETF 자금 유출 시에는 비트코인의 추가 하락 가능성에 대한 기사도 나왔는데요. 좀 들여다볼까요? 향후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자금 유출이 발생할 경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달리 말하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게 됐다는 거죠. 자, 올해 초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급등을 지지해왔던 비트코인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이 상당히 줄어들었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지금 4월 20일 이후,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당초에 사람들은 반감기가 끝나면 급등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 급등은커녕 오히려 흐르고 있으니까 좀 답답한 노릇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항상 코인 시장은 그렇습니다. 어떤 호재, 기대가 끝났을 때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좀 당분간 조정을 받지만 그런 가운데 지지선만 지켜준다면 에너지들이 모아지면서 다시 한번 사람들이 살짝 등을 돌릴 때 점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지금까지 우리 비트코인의 또 대장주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기억하십니까? 25,000불대에서 정말 몇 달 동안 횡보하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의 관심이 코인 시장에서 점점점 사라지고 뉴스에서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좀 네거티브한 뉴스들이 나올 때 그때 보란듯이 단숨에 6만, 7만까지 치솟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모습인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항선 20일 이동평균선을 뚫지 못하니까 요 자주빛 요거거든요. 뚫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지선이 지금 63,000인데 지금 이 뉴스를 녹음하는 시간에 계속 지지선을 하락하고 돌파하고 하락하고가 지금 대량 지금 매도가 1시간 봉 기준으로 1분 봉 볼까요? 끊임없이 나오면서 지금 지지선에서 치열한 공방을 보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의 노트에 비트코인 지지선 63,000 적어 놓으시고요. 자, 조금 하락이 이어지는데 자, 요 물량 받아내고 지지되고 다시 제가 당초에 이렇게 어저께 적어드렸던 대로 쭉 올라설 수 있기를 기대해 보고요. 만약에 자, 저항선 63,000이 깨지게 되면 그 다음 지지선이 깨지면 그 다음 지지선은 61,700, 61,769로 나옵니다. 이것도 같이 적어주시고 저도 여기서 한번 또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중에 제가 운영하는 미주놀의 게시판에 제가 오늘 실시간으로 테슬라의 모습들을 분석하면서 올린 글들이 있는데요. 이 차트의 모습하고 이 지지선이 깨지게 됐을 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계단식 하락의 모습이 오늘 테슬라 모습에서 출현했었거든요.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마찬가지로 시바코인도 계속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자, 지지선이 25,040 끝자리 2549인데 지금 그 지지선이 깨지면서 2480으로 좀 내려앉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시바코인의 지지선은 바로 끝자리로 따지면 2293입니다. 제가 이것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미코인은 주말에도 쉬지 않습니다. 또 미코인이 아니라 미코놀이죠. 제가 지금 잠이 들깨가지고 채널 이름도 깜빡깜빡했습니다. 자, 잠은 들겠지만 뉴스와 분석은 정확하게 해드렸으니까요. 그럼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